중국 휴대폰 잔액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일단 바이두 검색창에서 와이아이디오엔지라고 눌러주시고 저는 차이나 모바일 앱을 다운을 받아보도록 할 건데요. 두 번째 칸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조금만 내려오시면 앱을 다운받는 표시가 뜰 거예요. 일반 다운로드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, 네, 이 부분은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설치를 눌러주세요. 자, 차이나 모바일 중국 앱이, 통신사 앱이 다운이 됐어요. 이 부분은 뭐 거부하셔도 되고 허용을 눌러주셔도 됩니다. 일단 이렇게 중요하지 않는 광고는 넘기겠습니다. 넘기고 넘기고 또 넘기고, 네, 파란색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. 화면이 뜨면 오른쪽 하단에 사람 모양 보이실 거예요. 요거 눌러주시고 상단에 등록 버튼 눌러주세요. 본인의 중국 핸드폰 번호를 첫 번째 칸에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두 번째 칸에 이렇게 검정색 글자로 뜹니다. 눌러주세요. 본인의 핸드폰으로 문자가 하나 갔을 거예요. 인증번호를 두 번째 칸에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통신사 앱에 가입이 되신 거예요. 왼쪽 하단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금 내가 얼마를 사용을 했는지 그리고 남은 금액이 얼마인지 이렇게 뜹니다. 그 버튼 한번 누르고 들어가면, 누르고 들어가면 잔고가 떠요. 현재까지 사용한 요금 그리고 남은 금액까지 이렇게 뜨고 오른쪽 상단 누르시면 핸드폰 요금 충전까지 가능합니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요 앞쪽으로 돌아와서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. 그 부분, 중간 부분. 첫 번째 칸은 요금 충전, 두 번째 칸은 내가 사용하는 요금, 음성은 뭐 삼백 분 중에서 이십 분을 사용을 했고 인터넷 양은 요 정도 남았고 뭐 요런 내용이 뜰 거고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누르시면 달별 사용한 요금이 떠요. 요금 미납이 되면 정지 후에 번호까지 없어지니까 꼭 요금 충전해 주시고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